모서리의 길이가 A인 정사면체 부피를 V라고 하면 정사면체 부피가 얼마냐면 십이분의 루트 이 A 세제곱 이렇게 되는 거야. 그렇지? 자, 그런데 이 정사면체 부피의 두 배가 되도록 해라. 지금 정사면체는 이렇게 생겼는데 이거를 두 배가 되도록 만들어준다는 거지. 이렇게. 이런 모양으로, 알았지? 자, 한 변의 길이가 여기는 얼마라 그랬어? A라 그랬어. 그지? A. 자, 그러면 여기는 몇 배로 해야지만, 한 변의 길이를 몇 배로 해야지만 이거의 두 배가 되느냐, 이런 뜻이야. 알았지? 자, 그럼 정사면체 부피가 얘야. 십이분의 루트 이 x 세제곱, 알았지? 이것이 이거의 두 배다 이거지, 그지? 십이분의 루트 이 a 세제곱의 두 배다 이런 뜻이야. 그럼 십이분의 루트 이를 다 양변에 없앨 수 있어. 똑같이 들어가니까, 그지? 이 에이 세제곱이 되네. 이해가나? 자, 난 x를 구하고 싶은 거니까 x는 이렇게 되겠지, 그지? 그럼 여기 x가 여기 넘어갔다고 생각하면 삼분의 일이 될 거 아니야? 이렇게, 그지? 이의 삼분의 일 a가 되겠지, 그지? 그래서 x는, x는 a의 이의 삼분의 일 배가 돼야 된다 이거지. 이해가? 자, x는 a의 몇 배냐라고 하는 것은, x는 a의 몇 배냐라고 하는 것은 이걸 구하라 이런 뜻하고 똑같은 거야. 자, 십은 이의 몇 배야? 다섯 배다 이렇게 되는 거지. 그러니까 x는 a의 몇 배냐? 이렇게 나눠주면 되는 거지. 즉 이거는 x, a분의 x를 뜻하는 거야. 알았어? 그래서 이렇게 구해준 다음에 a로 나눠주면 돼. 그럼 그게 바로 이 값이 몇 배인지를 알려준다는 얘기지. 세제곱근 이 이렇게 적어주면 된다. 이해갔어? 자, 만약에 세 배다라고 하면 어떻게 되겠어? 여기 삼이 들어가면 돼. 그냥 끝이야. 어차피 똑같은, 이게 삼일 거 아니야. 세 배면, 그지? 어차피 A는 사라질 거란 말이지. 네 배다 그러면 여기 네 개, 사가 들어가면 되고. 오케이? 그것만 알아두면 요거 답은 그냥 저절로 나오는 거야. 그지? 두 배면 세제곱근, 네 배면, 아, 네, 세제곱근, 네 배면 여기 사, 다섯 배면 오. 알았지? 요 안에다가 그냥 그거 집어넣으면 된다는 얘기지. 알았지?